지난 7월, 작년 7월까지는 한국토지주택공사, 그리고 지방 도시공사에서 건설, 부동산, 도시계획 업무를 이제 제가 책임지고 일을 해본 그런 경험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돌이켜 보면은 제가 이제 LH에 근무할 때 LH는 이제 토지공사하고 주택공사가 통합된 거대한 이제 공기업입니다. 우리나라 주택, 그 중에서도 이제 공동주택의 신규 건설에 상당한 포션을 차지하는 그런 기업인데요. 지난 2013년도에 통합이 되고 나서 2013년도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공동주택의 층간소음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누수 문제, 그 다음에 이제 결로 문제, 그리고 클랩, 이 네 가지 하자 사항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LH가. 그래서 부설 LH 연구원에 많은 연구 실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나오기 전에 특히 층간소음과 관련된 연구 논문도 제가 이제 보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신규 공동주택은 현행 제도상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층간 바닥판의 구조, 그리고 바닥판의 성능을 동시에 만족하도록 시설 기준이 이제 강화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층간소음 문제가 상당 부분 해소될 수 있다고 우리는 이제 자부를 하고 있지만은, 문제는 이제 기존 그에 건립된 공동주택에 대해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실질적으로 어려운 그런 실정입니다. 그것은 이제 물리적인 부분이 이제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한계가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기존 주택의 경우에는 이제 바닥판 충격음의 저감 방안으로 방진 매트라든지 온돌 구조 재시공이나 천장에 방진 시설을 한다든지 내부 흡음 시설을 보완을 한다든지 또 하부 세대의 벽체를 보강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이제 보완을 할 수 있지만은 가성비가 문제입니다. 즉, 비용 대비 성능의 향상이 투자 비용에 대해서 상당히 미미하기 때문에 제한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것이 현실적인 한계라고 이제 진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 주택의 생활 환경의 질적 향상과 갈등 문제의 효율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층간소음 저감 및 시설 강화 시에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든지 또 층간소음 성능 등 아파트 정보 공개를 하는 등 기술 행정 부문과 함께 층간소음 민원에 대한 주민 차원의 자율적인 문제 해결 유도를 위한 실행력 있는 법적, 제도적인 마련이 절실하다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전국 층간소음 민원의 약 40%를 차지하고 있는 우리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도민들의 주거 생활복지 향상을 위해서는 구체적이고도 실행력 있는 층간소음 예방 및 조정을 위한 경기도 조례의 제정이 시급하다고 저는 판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층간소음관리위원회 구성 후 평균 민원 저감률이 73%에 이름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내 공동주택의 층간소음 관리위원회 구성 비율이 30% 미만인 점을 감안해서 층간소음 관리사 자격 또는 소정의 교육을 받은 자가 포함된 아파트 자체 내 층간소음 관리위원회의 의무 설치 및 미설치 시 처벌 규정 마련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광명시 층간소음 갈등 해소 지원센터가 지난 2013년 지자체 최초로 시조례에 의해서 설립되어 성공 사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역할 수행뿐만 아니라 보육 교직원 및 어린이 대상 교육, 우수 사례 대회 발표, 또 지난 6월 달에는 사이간이라는 제호의 광명시 층간소음 예방 가이드북을 발간하는 등 실효성 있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광명시 관내 91개 단지 중에서 95%인 86개 단지가 층간소음관리위원회를 구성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광명시 사례를 가지고 새로 이제 층간소음 민원 전담 부서를 신설하고자 하는 기초자치단체에서는 벤치마킹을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현재 층간소음 문제는 국토교통부와 환경부에서 각각 담당하고 있으나 공동주택의 신규, 기존 여부, 또 층간소음의 사전 예방, 분쟁 해결 등 종합적이고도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원화된 업무 체계의 조정 및 재정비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정리해서 이제 말씀드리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그 층간소음 저감 및 시설 강화 시 인센티브 제공, 또 개별 아파트의 층간소음 성능에 대한 정보 공개 등 기존 공동주택에 대한 바닥판 충격음의 다양한 기술적 저감 방안이 행정기관의 유도 정책으로 선행되어야 된다고 저는 제안을 드립니다. 또한 이러한 정책의 바탕하에 구체적이고도 실행력 있는 층간소음 예방 및 조정을 위한 경기도조례의 제정, 또 층간소음 관리사 자격 또는 소정의 교육을 받은 자가 포함된 아파트 자체 내 층간소음관리위원회의 의무 설치 및 미설치 시의 처벌 규정 마련, 또 공동체의 갈등 해소를 위한 적극 행정의 수범 사례인 광명시 형태의 층간소음 갈등 해소 지원센터의 보급 확대 등 층간소음 민원의 자율적인 문제 해결 유도를 위한 실행력 있는 다양한 법적, 제도적인 마련이 이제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현재 그 최상부 이제 컨트롤 타워인 국토교통부와 환경부로 이원화된 층간소음 문제 소환 업무 체계의 조정 및 재정비도 함께 이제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이상 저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